<laughs> 씨발 이거 뭐야? 딱 깔아놓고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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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<laughs> 야, 빗뜨길 빌어 렌즈 형.
씨발 빛나라 빛나라 제발.
자, 이거 비 뜨면은 렌즈 형 이거 공짜로 만들어주겠습니다. 야, 근데 재료가 많이 올라가지고. 근데 재료가 이거 매물이 없어가지고 더 못 만들 것 같은데 터지면. 간다. 3, 2, 1, 가자! 제발 빛나는.
팍팍 올라 팍팍.
빛나는.
빛나라.
오, 일단 좋아요. 오, 성공만 올라간다.
일단 좋다.
그렇지.
일단 실패 안 뜬다. 그렇지.
어?
그렇지.
좋아.
그렇지. 아니 실패는 개새. 그렇지.
빛나는!
그렇지.
제발!
제발 빛나.
빛! 오! 빛! 오! 제발! 아, 렌즈 이거 공짜 받아가나?
이거 이거 알테야 할 수 있어. 빛나라.
렌즈TV!
빛나라. 그렇지. 이거는 무조건 떴지.
야! 오케이! <laughs> 야, 한바커. 아, 씨. 왜 얘기해가지고. 아.
아니 왜?
아니.
아니 왜요?
아. 하나 더 만들어야 되잖아, 이러면. 잠깐만, 근데 계약서 안 썼잖아요. 그냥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예, 수고하세요.
아니 무슨 소리요? 구두 계약 아니 구두 계약도 계약이잖아.
예.
알지? 무슨 소리야?
아, 근데 줄 필요 없잖아, 생각해보니까. 자, 먹자 할게요. 아, 재료비가 너무 비싸. 아. 자, 대포 갑니다. 자, 렌즈TV 책임 먹을게요. 아, 렌즈TV가 누구죠? <laughs> 아, 장난이고. 렌즈TV 말아 만들어줄게요. 아, 장난 한번 쳐봤어요.
역시 알트.
혹시 뭐라 한 거 아니지?
아이 설마 나 믿고 있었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렌즈TV의 운명은 과연. 자, 갈게요. 과연. 3, 2, 1, 과연! 오케이, 일단 올라갔고. 오!
안 보이는데?
쭉쭉 간다. 야, 쭉쭉 가는데요?
안 보여. 방송 보는 중.
아, 무조건 성공이네. 아, 재미없어.
방송공이야? 했어?
아, 축하 축하. 에이, 재미없네.
아, 그렇지!
아, 긴장감이 없네.
아니, 긴장감 없는 게 좋은 거지 왜 그래 알트야. 아, 잘 쓸게 알트야. 고맙다.
오케이.
Thank you.
흉갑, 각반, 팔찌 거래 가능입니다. 저는 루드라 팔찌 거래 가능밖에 안 끼워요. 이 거래 가능이 좀 더 팔찌로 따지면 LMS 팔찌이기 때문에 거래 가능만 낍니다. 운이 존나게 없어가지고 지금 제가 찬 팔찌들 다 거래 가능이에요. 아, 자, 렌즈칩이 지금 재물 들어갔거든요. 피해증폭 한 방에 뜹니다. 피해증폭! 아! 개조졌다 씨발. 제발 내성이라도. 아! 아, 좆됐다 이거. 지금 어떡하냐 이거. 일단 오늘 강해지면은 이거 진짜 멸캐릭은 상대도 안 될 것 같아서 약간 이거 2일 만에 멸캐릭 이거 족밥되는 거 맞나요 이거? 아, 그리고 이제 치육 거의 완성돼가고 있고 지금 한 명 더 섭외 중이거든요. 예, 섭외가 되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. 생각보다 근데 이게 세팅이 돼 있으니까 금방 하네요. 오케이! 와, 씨발. 아, 졸업 졸업. 야, 7억 들었네요. 진짜 딱 비등록값 들어갔네. 이 정도면 진짜 빨리 떴다, 이 정도면. 와, 1시간 20분 걸렸네. 와, 지옥에 이전에 하이 가야 되네. 자, 가서 막 눌러볼게요. 뭔지 모르는 잘. 스킬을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, 근데 이거 그냥 막 누르면 되겠지? 뭐야, 똑같이 쉬운데? 오, 뭐야, 아픈데? 오, 왜 이렇게 아파?
<laughs> 씨발 이거 뭐야. 딱 깔아놓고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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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<laughs> 아, 궁성할 필요가 없네. 이따구로 병신같이 와도 이기네. 아, 템이 좋아가지고 영석 마속도 안 해놨는데. 오, 정령성이다. 아, 뭐야. 일로와. 만피어. 어디 도망가. 포탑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<laughs> 어쩔 건데 무적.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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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아니 씨발 뭐야 이거. 아니 나 스킬 쓸 줄도 모르는데 이게 맞아? 아 진짜 병신 검성을 왜 해가지고. 아, 같은 포스 랭크 공유되나? 아, 그러면 그렇게 하면 안 되겠네. 어, 떴다. 야, 일단은 아, 옵션 다 띄웠네요. 일단은. 존나 힘들다 진짜. 피다 다 썼네. 2억 7천 남았네. 와, 마석 돌려야겠네 이제. 오, 주칼까지. 앞장 섞게. 와, 포토필도 존나 센 거 봐. 오, 저기 무적 좋았고. 한 번 더 무적! 공격해 포토캐논! 버텨야 돼! 아, 저 수호성 그랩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야, 근데 이거 포토캐논 이거 20렙 찍으면 지리겠다. 오!
오! 안돼! 아, 아깝다 씨발. 아, 근데 좀 내가 좀 할 줄만 알았어도 이거. 가라 포토캐논. 죽인다 포토캐논. 그렇지, 한 명 죽였어. <laughs> 존나 세네 포토캐논. 자, 포탑 깔고 클리어. 그렇지, 포탑 존나 공격해. 그렇지, 죽여버려. 그렇지. 오케이, 일 잘한다. 다 죽여. <laughs> 와, 포토캐논 존나 세. <laughs> 한 번 더 보자. 포토캐논 박아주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뭐요?
<laughs> 아, 진임 백업이 나이스다, 나이스. 자, 재미 봤습니다. 아, 근데 그랩에 너무 취약하네. 앞장서야 되니까 존나 빡세네.